안녕하세요, 나무입니다. 오늘은 피넛버터 라떼라는 커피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필요한 재료는 우유, 피넛버터, 연유, 원두, 그리고 우유 거품을 내줄 프렌치 프레스가 필요합니다. 브라운백 커피의 테라 원두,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아요. 원두가 좀 모자라요. 그래서 디카페인 원두인데 이거를 좀 섞어서 샷을 내려야 될 것 같아요. 십팔 점 칠 그램 계량을 해줬습니다. 한지 필터, 분쇄도는 십일로 한 칸 내려줬어요. Leveling tool로 leveling을 해줄게요. Tamper로 tamping을 해줄게요. 원형 필터. 오늘은 에스프레소를 내리기 전에 계량을 먼저 해줄게요. 먼저 피넛버터를 티스푼으로 두 스푼 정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연유를 이십 그램에서 이십오 그램 정도 넣어줄게요.
엄마 이거 하고 있다.
프렌치 프레스에 우유를 약 이백 밀리리터 정도 넣고 이제 피넛버터 라떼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얼음을 넉넉히 넣어줄게요. 그 다음 아까 거품을 내준 우유를 부어줄게요. 에스프레소에 피넛버터와 연유를 섞은 걸 넣어줄게요. 이렇게 해서 피넛버터 라떼가 완성이 됐습니다. 아주 고소할 것 같은 느낌의 라떼예요. 토피넛 라떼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만한 그런 커피인데 보시다시피 <laughs> 피넛버터와 연유가 들어가서 살이 좀 많이 찔 것 같은 그런 커피이기도 해요. 잘 섞어서 마셔볼게요. 맛있네요. 근데 이거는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. 제가 연유를 이십 그램만 넣었더니 살짝 단맛이 덜 하긴 해요. 근데 여기서 더 달면 더 죄책감이 <laughs> 들 것 같아서 딱 이 정도 달기가 적당한 것 같아요, 저한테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내일 다른 커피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